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엄마는 몇 살 정도에 읽기와 쓰기를 시작하셨어요? 여러분 남편은 몇 살에 문자를 읽을 수가 있었어요? 공유조차 안 했을 만큼 별 관심이 없는 주제일 거예요. 다시 말해 한글이든 영어든 얼마나 빨리 읽을 줄 아느냐, 얼마나 빨리 쓸 줄 아느냐는 우리가 그다지 가치 있다고 여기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SNS를 통해서 문자를 빨리 읽고 쓰는 아이들을 우리가 보게 돼요. 우리 아기도 좀 빨리 읽었으면, 좀 빨리 썼으면 하는 마음이 분명히 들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가치다 아니다? 아니다. 2살부터 책을 읽었든 다 크고 성인이 되었을 때 뭔가 어디 가서 자랑할 만한 거리조차 되지 않는다. 어떤 걸 그런 목표로 가지고 가야 되냐? 엄마도 아이도 스트레스를 크게 받지 않고 후루룩 하고 익히게 되는 것. 그것을 여러분이 목표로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똑같이 한글을 읽을 줄 알아도, 똑같이 영어를 쓸 줄 알아도 어떤 친구는 엄마랑 막 하루에 5분씩 30분씩 혹은 영유에서 6개월, 1년 동안 쇼파오 얼른 쓰자고 막 애기 데리고 와가지고 쓰게 하면서 그렇게 떼는 과정인 집도 있고, 다른 한편에서는 문자에 대해서 별 신경을 쓰고 있지 않다가 아이가 문자에 조금 관심을 가질 때 제가 앞으로 드릴 꿀팁을 활용해서 후루룩 읽을 수도 있고 쓸 수도 있게 될 거예요. 빨리 읽고 빨리 쓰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도 엄마도 큰 스트레스 없이 후루루 자연스럽고 즐겁고 행복하게 신나게 그렇게 익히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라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과 영어 둘 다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읽기와 쓰기의 비법 3가지 들어갑니다. 첫째, 자음과 모음을 구분하세요. 바로 앞 시간에 한글과 영어는 표음 문자, 다시 말해 소리를 표시하기로 약속한 문자의 체계를 쓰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소리 나는 대로 써야 되기 때문에 자음과 모음의 결합을 알려주는 방식으로 진행하시기를 제가 추천을 드렸죠. 그러면 자음과 모음을 어떻게 구분해요? 지난번에 했던 얘랑 제가 동일하게 해볼게요. cat, 고양이를 쓸 때 크, 아, 츠 이렇게 자음과 모음을 구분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고양이도 그, 오, 양, 이라고 했잖아요. 그거를 원래 그냥 검은색이나 뭐 보라색이나 한 가지 색깔로 쓰면 그것이 통째로만 보여져요. 그런데 첫 번째 원칙이 뭐였죠? 자음과 모음을 구분하는 거죠. 그 구분하는 걸 직접 보여주는 거예요. 아기한테 뭔가를 적어 놓을 때 이렇게 자음과 모음을 색깔로 구분을 해 놓는 거죠. 냉장고에 붙여놓는 거나 아니면 이런 유아 칠판 같은 거 혹시 있으면 이렇게 적어봐도 되죠. 근데 나는 이런 칠판이 없어요. 그래서 적을 수가 없어요. 무슨 소리예요? 집에 스케치북은 다 있잖아요. 크레용도 있잖아요. 그럼 집에 있는 스케치북에다가 그냥 글자 색깔을 구분해서 쓰면 되는 거예요. 자음은 자음 색깔, 모음은 모음 색깔, 이렇게 두 가지 색깔로 구분해서 적는 거죠. 스케치북도 없으면 엄마 A4 용지 하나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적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방식은 교구입니다. 저는 이 교구를 이루 한 4돌쯤에 드렸어요. 한글 교구를 검색해서 봤을 때 제일 좋다고 생각했던 게 그때 당시에 이 교구였어요. 다원 몬테소리 제품이고 자음과 모음이 완벽하게 분류가 되어 있는 거예요. 색깔도 제가 지금 일부러 맞춰서 썼는데 색깔도 딱 구분이 되어 있고 심지어 통도 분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한 10만 원 정도 줬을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만약에 되돌아갈 수 있으면 안 살 거예요. 왜냐면 이게 지금 거의 새 거예요. 이루가 많이 쓰지 않았어요. 그래서 교구를 살 때도 팁을 드리면 내 아이를 관찰해야 돼요. 저한테 이루맘 어디서 봤는데 이거 추천하세요? 이런 DM 굉장히 많이 왔거든요. 아이마다의 특성을 고려해야 돼요. 왜냐면 이루는 원래 뭔가 이런 걸 자석으로 붙이고 노는 류를 선호하는 아이가 아니에요. 지금 제가 키워보니까. 근데 제가 그거를 고려하지 않고 당시에 자음과 모음이 구분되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던 거죠. 오히려 내 아이는 끄적이고 그림 그리고 이런 거를 좋아하는 성향의 아이였던 거예요. 이 보드판을 오히려 훨씬 잘 썼어요. 지금도 이 뒷면에 그림이 가득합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내 아이의 스타일을 존중을 하면서 가는 거예요. 이 교구 한 10만 원이면 가족이 다 같이 외식을 한번 하던지 엄마 뭐 옷을 하나 사 입던지 커피를 한 10잔 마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굳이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지 않는데 사지 않아도 괜찮다. 어쨌든 자음과 모음을 구별한다. 두 번째는 바로 의미 있는 걸 먼저 읽고 써보는 거예요. 제일 첫 번째 추천하는 건 이름이에요. 내 이름 얼마나 소중해? 그리고 또 엄마, 아빠, 할머니 이렇게 나한테 의미 있는 존재의 명칭이나 아니면 그들의 실제 이름 같은 것의 조합을 어떻게 써준다?
자음과 모음을 구별하는 방식으로 써주면 되는 거예요. 어떤 거랑 비교해보면 느낌이 오냐면 예전에 교보문고에 갔는데 거기에 그 아이들 가나다라마바사 이렇게 벽보처럼 붙여놓는 거 있잖아요. 우리 흔히 보는 쿠팡에서도 주문할 수 있는 그런 거에 봤더니 다에 뭐가 써있는 줄 아세요? 다에 다리미가 있는 거예요. 다리미 요즘 쓰세요? 전 결혼하고 다리미를 거의 한 번도 쓴 적이 없거든요. 보통 세탁소에 맡기거나 요즘은 스타일러도 있잖아요. 그래서 다리미를 쓴 적이 없는데 여기 다리미 그림이랑 다에 다리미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라에는 라디오가 있는 거예요. 이 라디오도 거의 무슨 무전기 벽돌처럼 생긴 거예요. 요즘 라디오도 뭐 블루투스나 아니면 CD 플레이어 있는데 합쳐져 있는 경우가 많죠. 근데 라디오 그림이 이렇게 그려졌는데 이루가 도대체 이게 뭐냐고 물어봤었거든요. 이렇게 내 삶에 의미가 없는 건 읽고 쓸 동기부여가 잘 안 돼요. 근데 오히려 내 이름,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그들의 이름 혹은 같은 반 친구들 이름 이런 건 너무너무 좋은 읽고 쓰는 재료가 되어줘요. 그래서 영어 유치원에 가면 그렇게 친구들끼리 영어로 편지를 주고받는 걸 합니다. 아이들이 쓰는 걸 숙제로만 내면 싫어하는데요. 제이든한테 자기 친구한테 편지 쓰는 건 되게 즐겁게 하면서 쓰기 활동을 하는 걸 볼 수 있거든요. 또 편지를 받으면 어때요? 그걸 읽죠. 그래서 그렇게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쓰기와 읽기에 재미를 붙일 수 있는 요소가 바로 그 편지예요. 그래서 이루는 이런 거 진짜 많이 갖다 주거든요. 엄마 사랑해 하고 그림 그리고 혹은 쪽지 쓰고 이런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적어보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이루가 어젯밤에 따끈따끈하게 적은 건데 아빠가 야근을 엄청 많이 해요. 그래서 얼굴을 많이 못 보는데 이루가 아빠랑 이렇게 레슬링하고 몸 쓰면서 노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편지를 남겨놓은 거예요. 이걸 만들어 놨더라고요. 내일 붙자. 이제 한번 싸움하는 거 한번 붙자. 그리고 아빠, 그리고 아빠는 나름 크게 그리고 vs vs 아빠 대 이루 하고 자기도 그리고 여기다가 심지어 이길 확률이 아빠는 이제 4분의 2인 거예요. 4개 중에 2칸이고 자기는 4분의 3이에요. 자기가 이길 확률이 더 높대요. 이렇게 아빠, 이루, 내일 붙자. 지금 이 붙자가 평상시에 누구랑 붙는다의 붙을 아마 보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자기가 붙자, 붙자, 부, 우, 으 이렇게 해서 이걸 아마 적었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맞지 않지만 이 과정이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또 감탄스러워요. 그래서 읽고 쓰는 소재를 의미 있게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 세 번째, 가장 중요합니다. 초반에는 틀릴 때마다 너무 지적하지 말아주세요. Speaking, listening 에도 적용이 되고 reading, writing에도 적용이 되는데요. 바로 언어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fluency, 유창성, 즉 얼마나 마구 말을 내뱉느냐, 마구 쓰고 마구 읽느냐와 관련된 거고 다른 하나는 accuracy, 정확성입니다. 근데 우리가 처음 말을 시작할 때, 처음 글자를 쓰기 시작할 때는 accuracy, 정확성을 너무 강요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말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자꾸 뭐가 틀렸대. 그럼 말하고 싶어요? 안 말하고 싶어요? 말 안 하고 싶잖아요. 쓰는 것도 똑같아요. 쓸 때마다 뭐가 좀 틀렸대. 그러면 딱 쓰기가 싫어져요. 그래서 초반에 틀리더라도 fluency, 정말 유창하게 편안하게 마구잡이로 내뱉는 것, 마구잡이로 써보는 걸 장려해 주세요. 맨 처음에 이루가 엄마 사랑해를 써올 때 한창 이렇게 써왔어요. 지금 어때요? 이렇게 좌우가 바뀌었죠. 헉, 놀랐죠? 하지만 엄마도 사랑해, 너무 고마워, 편지 엄마가 간직할게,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야 아기가 쓰는 것, 읽는 것, 문자에 관한 활동을 즐겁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다니 이제 나중에 엄마 사랑해. 원래 우리 사랑해는 붙여 쓰는데 이렇게 또 띄어쓰기를 해온 이런 시절이 또 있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가지고 오는 걸 보면 엄마 사랑해 이렇게 글자 크기도 좀 조절이 되고, 지금 여기 하트도 그렸거든요. 저는 핑크색을 좋아하고 이루는 파랑색을 좋아해요. 그래서 하트를 이렇게 그려가지고 저한테 편지를 줬더라고요. 이거 말고도 또 별의별 내용이 있는 것들도 있어요. 며칠 전에 끄적이던 걸 가지고 왔는데 지금 얘랑 얘랑 이제 싸움이 붙었는데 얘는 Scorpion Yellow Tail이고 얘는 식초 정갈 전갈인데 정갈이라고 소리 나는 대로 적었죠. 식초 전갈 스콜피언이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걸 보고 식초 전갈 스콜피언? 이루가 만든 거야? 그랬더니 아니야, 이거 보통 원에서 어떤 책이 있었는데 그 책에서 자기가 식초 전갈이라는 걸 보고 지금 그걸 그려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자기가 자발적으로 읽는 활동, 그리고 자기가 읽었던 거를 뭔가 원래는 그림만 그렸었는데 이런 이름도 한글로 직접 적어보는 거를 즐기는 거죠. 한글이나 영어 둘 다 공통입니다. 읽을 줄 아는 아이로 키우고 싶은지, 읽는 걸 좋아하는 아기, 읽는 걸 즐기는 아이로 키우고 싶은지, 문자를 쓸 줄 아는 아이로 키우고 싶은지, 혹은 내가 본 것, 내가 느낀 것, 내가 뭔가 나만의 것을 적는 거를 좋아하는 아기로 키우고 싶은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단순히 읽을 줄 아는 사람, 쓸 줄 아는 사람, 주변에 읽고 쓸 줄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다 하게 돼요. 하지만 읽는 걸 즐기는 사람, 그리고 쓰는 걸 즐기는 사람은 오히려 찾기 드물어요. 근데 그 중에서 내가 어떤 걸 하고 싶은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전적으로 저는 읽는 걸 좋아하는 아이, 쓰는 걸 즐기는 아기로 키우기를 바래요. 그래서 이루가 지금 여기 테일에서 티귿도 바뀌었고 정갈에서 전갈, 니은도 틀렸지만 그것에 대해서 이 초반이기 때문에 지적하거나 교정하지 않았어요. Fluency, 유창하게 너의 생각들을 마구 표현하는 것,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걸 장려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 시간이 흐르면서 더 많은 것들을 써보고 경험하고 다른 사람이 쓴 걸 보면서 accuracy가 체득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 방법, 꿀팁 다 알려드렸습니다. 처음 글자 읽기, 글자 쓰기 시작하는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전문가와 함께 아이의 언어 습득을, 언어 발달을 돕고 싶다면 1대1 코칭 등록하세요. 미리 신청해 두시면 순차적으로 오픈 시기에 안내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올해로는 마지막 코칭일 것 같아요. 그래서 눈여겨보셨던 분들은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일단은 신청해 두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든 엄마들 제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Then see you next time. Bye bye!